벡터가 지금 로, 파이, Z 축에 대해서 어, cylindrical 좌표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rectangular coordinate로 표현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 G의 G의 에이엑스라면 이거는 Z 벡터의 X축 성분이고 그 다음에 G의 Y축 성분은 Z 벡터를 어, AY 이에 대해서 내적을 취하면 되고 Z, G의 어, 는 Z 벡터를 AZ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이제 에이엑스를 하게 되면 로 sin 파이의 A 로의 AX 마이너스 로 코사인 파이의 A 파이의 AX 플러스 에이엑스하고 에이지를 내적을 취하면 그냥 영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딱 되고 지와이는 어, 에이와이를 하게 되면 로 사인 파이의 A 로의 에이와이가 되고 마이너스 로 코사인 파이의 A 파이의 에이와이가 됩니다. G, G를 에이지로 하게 되면 그냥 여기서 로가 나오겠죠. 그런 이제 A 로하고 A 파이, 아, AX, 그다음에 A 로하고 AY, A 파이하고 어, AX, 그다음에 A 파이, AY 되는데 요거 사이에 이루는 각을 이제 보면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이제 파이라고 이렇게 X축으로부터 이제 돌아간 각이 주어지면 A 로는 여기서 이제 로가 증가하는 방향이고 A 파이는 파이가 이렇게 증가하는 방향입니다. 그럼 여기서 에이엑스하고 에이와이는 보는 것처럼 에이엑스하고 아 크게 같이 그려야겠죠? AX, 에이와이가 되는데 이 각을 보면 이게 여기 파이니까 여기 파이가 될 겁니다. 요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겁니다. 여기가 다시 파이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면 A 로하고 A 로하고 에이엑스는 어, 보는 것처럼 A 로하고 에이엑스는 이루는 각이 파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코사인 파이구나 라는 알 수가 있고 A 파이하고 AX, 자, A 파이하고 에이엑스는 보는 것처럼 파이가 구십 도에서 한 번 더 더해진 형태입니다. A 파이와 AX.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코사인 파이 코사인, 여기서 코사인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 A 로하고 에이와이는 A 로하고 에이와이는 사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가 되고 A 파이 에이와이는 A 파이 와이는 사이에 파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코사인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gx, g 벡터를 이제 보면 gx 하게 되면 로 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가 되고 여기서는 음, 코사인, 코사인 파이의 요 코사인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파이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파이는 플러스 사인 파이 되니까 결국 이 로에 두 가지 합해져서 코사인 파이의 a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지와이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사인 파이, 요건 사인 파이가 되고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 되니까 어, 보는 것처럼 플러스의 로를 묶어내면 사인 제곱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파이의 에이와이가 될 겁니다. G는 이제 로의 이제 에이지가 되겠죠. 이제 요거를 요거를 보면 이제 어, 로의 사인 이 파이의 에이엑스로 표현할 수 있고 얘는 코사인 제곱 파이 마이너스 사인 제곱 파이가 코사인 이 파이가 되니까 보는 것처럼 마이너스 로의 코사 마이너스 마, 코사인 이 파이가 되고 플러스 로의 에이지가 될 겁니다. 그래서 G가 여러분 그 로, 파이, G로 표현되어 있는 요거를 로, 어, G를 이제 어, 엑스와이지 좌표계로 표현한다 그러면 이미 cylindrical 좌표계에서 로, 파이, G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여기에 각각 어, 대입을 하면 되겠죠. 어, 근데 표현 자체가 이제 이거를 엑스와이지로 어, 표현하고 싶다면 보면 어, 이거는 이게 이제 그 로라 이제 xy 돼 있으면 여기 이제 로 돼 있으면 로가 돼 있고 파이면 로 어, 로 코사인 파이는 x고 로 사인 파이는 y가 될 겁니다. 그래서 로는 여기서 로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가 되고 어, 파이는 이런 보는 것처럼 어, 아크탄젠트 어, x분의 y 뭐 이런 값이 되니까 굳이 어, 변할 필요는 없는데 이걸 x 순수 xyz 최종 표현하고 싶다면 이걸로 바꿔주면 되겠죠.